그래서 쓰레기통. 자, 되게 간단해요. 쓰레기통 어떻게 됐을까요? 쓰레기통 완성. 안녕하세요, 빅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쓰레기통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로 눌러서 왜 뚜껑이 탁 열리는 그런 쓰레기통 있죠? 자, 그래서 쓰레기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뭐가 필요하시냐면요, 보라색 커넥터입니다. 보라색 커넥터에다가 파란색 로드를 이렇게 연결해주세요. 연결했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형식으로 연결할 거예요. 자, 그 다음 반대쪽에도 똑같이 보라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 여기 보라색 커넥터 하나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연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노란색으로 연결했어요. 자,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연결할 거고요. 또 보라색으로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왜 얘로 하냐면 부품이 그렇게 많이 여유가 있을 것 같지 않아서 그냥 일단 얘기를 할게요. 해볼게요. 자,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또 노란색 커넥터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해서 연결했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 보라색으로 연결할게요. 여기까지 연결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파란색 서로 마주봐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보라색도 연결했어요. 계속 이렇게 둘러주세요. 계속 둘러서 똑같이 만들어줄 거예요. 자, 그러면 뭐 하는 부분이야 쉽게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근데 많은 친구들이 이걸 제대로 못 따라오더라고요. 여기가 자, 팔각형이 딱 이렇게 돼야 되는데 팔각형을 못 만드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따라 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정말 많은 친구들이 팔각형을 힘들어해요. 왜 이게 힘든지 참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이래서 쓰레기통의 맨 아랫부분입니다. 맨 아랫부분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노란색 로드를 여기에다가 쭉 연결해 줄 거예요. 자, 또 찾아야 되니까 노란색 로드, 노란색 로드, 그 다음 노란색 로드 찾았고요. 자, 여기다 이렇게 끼워줬습니다. 노란색 로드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 다음 해야 될 부분 위쪽으로 갑니다. 이제 2층 요 윗부분이에요. 윗부분에 들어갈 거는 파란색과 보라색을 연결한 이 아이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나요? 자, 이렇게 연결했어요. 자, 그 다음 반대쪽에도 뭐 해야 되죠? 반대쪽에도 똑같이 이렇게 연결해야 돼요. 이렇게 연결했어요. 자, 그 다음 빨간색을 자, 이렇게 연결할게요. 빨간색 커넥터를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쪽에도 똑같이 여기에다도 빨간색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여기까지 따라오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무엇을 할까? 여기는 일단 이렇게 들어갈 거거든요. 2층으로 들어갈 거야. 여기가 이렇게 2층으로 들어갈 거고요. 일단 여기를 연결해야 되겠죠? 자, 거기 연결은 뭘로 할 거냐면 잘 한번 봐야 돼요. 여기는 그 정도가 딱 적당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녹색 노드로 이렇게 연결할게요. 녹색 노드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보라색, 녹색, 녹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녹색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쪽에 하얀색, 하얀색은 좀 그런데 일단 하얀색으로 가보자. 여기 하얀색, 자, 하얀색으로 갈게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됐을까요? 자, 그 다음 이쪽에도 연결해야 되겠죠? 이쪽에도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는 녹색이 제가 많이 없을지도 몰라서 그냥 일단 보라색으로 가보겠습니다. 보라색으로 하나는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하얀색으로 연결해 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따라왔을까요? 자, 그 다음 이쪽 부분은 뭘로 갈 거냐면 이렇게 해서 보라색으로 가겠습니다. 보라색으로 이렇게 갈게요. 자, 그 다음 파란색 연결해야 되니까 여기에 파란색 연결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보라색 연결 갑니다. 자, 가고 그 다음에 녹색 연결 갈게요. 그 다음에 보라색이 아니라 하얀색 연결 이렇게 갔어요. 자, 여기랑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죠, 지금? 저 옆쪽하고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살짝 모양이 틀려졌다. 여기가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된다. 자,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됐어요. 이런 모양. 여기까지 한번 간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래서 여기도 보라색으로 갑니다. 보라색 갔습니다. 하고 여기는 하얀색 가야 되겠죠? 하얀색 커넥터 갔어요. 쓰러지지 마. 그 다음 여기는 여긴 녹색으로 갔으니까 간만에 녹색 갑시다. 여기도 녹색으로 가서 여기에 이렇게 연결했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연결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노란색 노드를 다시 끼워줘요. 노란색 노드, 노란색 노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도 노란색 노드가 자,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서 발로 밟는 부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발로 밟는 부분은 이건 살짝 치워놓고 녹색 커넥터에다가 노란색 로드를 하나 끼워주세요. 자, 그 다음에 번데기 커넥터들이 있었죠? 우리 번데기 커넥터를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황색 커넥터 있을 거예요. 오렌지색 커넥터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자, 오렌지색 먼저 번데기 커넥터를 하나 구멍 끼우기로 넣으시고요. 구멍 끼우기예요. 그 다음에 번데기 커넥터를 구멍 끼우기로 마찬가지로 넣어주세요. 구멍 끼우기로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 번데기 커넥터 하나를 또 하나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 녹색 커넥터를 여기에다가 묶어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 파란색 로드 두 개를, 자, 주황색 커넥터의 한쪽엔 이렇게 파란색 로드를 끼웠습니다. 자, 그 다음 반대쪽에는 이쪽에는 노란색 로드를 이렇게 끼울게요. 자, 여기까지 따라왔을까요? 그 다음 이쪽 요 부분에 뭐 이걸로 해도 되고 다른 걸로 해도 상관없어요. 아, 이거보다는 조금 더 넓게 할까? 이렇게 할까? 뭐 굳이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이걸로 해볼게요. 그냥 다음에 마음에 안 들면 모양 바꿔도 되니까 여기에다 이렇게 한 다음에 하얀색 커넥터로 묶었습니다. 얘네를. 그 다음 이 부분 번데기 커넥터가 있는 부분에 파란색 로드 두 개를 이렇게 연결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을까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그 다음 이제 번데기 커넥터가 4개가 필요해요. 번데기 커넥터 4개를 일단 저도 준비하겠습니다. 셋, 4개를 저도 준비했어요. 자, 4개를 준비해놓고 그 다음에 파란색 로드 하나를 준비해주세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노란색 로드에 번데기 커넥터 2개를 끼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파란색 로드를 연결할 건데 아까 남은 두 개의 번데기 커넥터 있죠? 얘네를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 끼우기로 마찬가지로 가운데로 이렇게 연결해 줬어요. 그 다음에 빠지지 않도록 여기 옆에다가 자, 돼지꼬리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합시다. 물론 직각 끼우기로 연결해도 되는데 얘는 잠깐 유동성이 좀 있어야 돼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뭐를 연결할까? 자, 여기는 이렇게 회색 로드를 두 개를 연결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왔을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연결해야 되는데 얘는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로 갈게요. 자, 잘 보세요. 여기에 이렇게 연결될 거고 파란색 로드가 빨간색 커넥터에 이렇게 연결될 거예요.
그 다음 요 녹색 커넥터를 여기다가 직각 끼우기로, 노란색 로드에 직각 끼우기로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그럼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길 바라요. 자, 그 다음에 이 위쪽 부분이에요. 이제 위쪽 부분은 어떻게 연결할 거냐면, 여기에 노란색 커넥터가 있는 부분에 전부 다 노란색 로드를, 노란색 로드가 있는 부분에 노란색 커넥터를 이렇게 끼워주세요. 전부 다 노란색 커넥터 연결했습니다. 노란색 커넥터 연결했어요. 여기까지 다 따라왔나요? 노란색 커넥터 연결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요 사이 부분은 여기에 만약에 부품이 되면 좋겠고 안 되면 뭐 어쩔 수는 없겠지만, 여기는 자, 이렇게 가봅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겠습니다. 녹색으로 갈게요. 제가 녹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녹색들을 여기다 쓰겠습니다. 자, 녹색으로 이렇게 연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지금 뭘로 연결할 거냐면 파란색 로드 정도가 적당해요. 여기가 지금 휘어져서 그런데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파란색 로드 됐을까요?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계속해서 녹색 로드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녹색으로 연결됐고요. 자, 그 다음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그래서 팔각형이 완성이 됐고, 그 다음 이쪽 이제 뚜껑 부분 만들어 볼게요. 뚜껑 부분은 자, 이건 잠깐 두고요. 녹색 커넥터가 8개가 필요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딱 되네, 저. 7, 8개. 자, 녹색 커넥터 8개. 그 다음에 파란색 로드들을 예전에 팽이 만들었던 거 기억해요? 그 팽이처럼 이렇게. 자, 그 다음 하얀색 커넥터가 여기에 몇 개가 필요하냐면 5개의 하얀색 커넥터가 필요해요. 하얀색 커넥터가 빼는 게 없구나. 그래서 하얀색 커넥터 5개에다가 하얀색 로드들로 이제 연결합니다. 하얀색 로드들로 여기에다가 예전에 팽이 만들었던 거하고 똑같아요. 그 팽이가 여기에 뭘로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번데기 커넥터를 4개 준비해 주세요. 또 번데기 커넥터를 어디에 넣을 거냐면 여기 살짝 빼고 구멍 끼우기로 2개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묶어주세요. 그냥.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구멍 끼우기로 2개 넣어주고 넣어주세요. 자, 이래서 번데기 커넥터가 어디 어디 들어갔죠? 여기랑 여기랑 2개씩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이제 어디로 가냐면 얘는 자, 가운데 부분부터 연결해볼까? 요거 있죠? 아까 요거 2개 나온 거. 걔가 어디 연결할 거냐면 여기에 가운데 부분 여기에요. 여기 하나씩 하나씩 연결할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얘를 직각 끼우기로 이렇게 끝까지 연결해 주시면 자, 쓰레기통 완성이에요. 어떻게 쓰레기통? 얘를 누르면 열리죠? 닫히고 열리죠? 닫히고. 여기에다가 비닐봉지, 쓰레기 봉투를 넣은 다음에 이렇게 만들면 쓰레기통이 누르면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자, 그래서 쓰레기통. 자, 되게 간단해요. 쓰레기통 어떻게 됐을까요? 쓰레기통 완성.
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